야! 멈춰! 야, 멈춰! 아, 내려. 야, 내려, 일로 와. 이 씨발, 가영이한테 얘기 들었지?
응.
어, 걔가 나한테 하는 게 맞는겨?
아니죠. 야, 씨발, 그 새끼 어디 갔어요?
아, 네가 제대로 교육시켜야 되잖아.
응.
맞아, 아니야?
맞죠.
아, 기다려봐. 그 새끼한테 전화할게.
에이씨, 꼴밖에 안 해.
아, 여보세요.
여보세요? 야, 니 누구야?
넌 누군데?
어이, 씨발. 야.
왜?
이거 87 가영폰 아니냐?
이 새끼 친구인데 왜?
어이가 없네.
씨발! 왜? 왜 전화했냐고.
어이, 씨발, 꼴 받네.
씨발년이 이유라도 말해야 내가 뭘 할 거 아니냐.
어이없는 새끼가. 야!
왜?
가영이 데리고 와.
이 새끼 왜?
이 새끼 씨발 죽여버리게.
왜? 그러니까 이유라도 말해봐.
어이가 없네. 야, 상지야. 야, 받아봐라.
예, 예. 여보세요.
아니, 넌 또 누구야?
넌 또 누구야?
뒤지겠는데.
존댓말 안 써?
뭐 존댓말이야, 초반에.
이 새끼가 말이야. 어린 놈의 새끼가 하늘 같은 선배에서.
네가 어른 놈인지 큰 놈인지 어떻게 알아?
니 몇 살이여?
그걸 내가 왜 말해야 돼?
귀엽네.
어?
몇 살이여?
이런 씨발년이 졸라 뒤지겠는데 귀찮게 하고 있어.
이 씨발? 와, 나 이거 참. 세상 참 잘 돌아간다, 아주. 그치? 형.
야, 이 새끼한테 뭐 전화를 하든 연락해서 뭐냐.
에이씨, 집이나 가야겠네.
내일 4시까지 혼다 매장 앞으로 오라 해.
아이, 진짜 개빡치네.
알았어? 야! 알았냐고.
예. 이거 수리비 되나요, 형?
아, 알았냐고.
알겠다고요. 에이씨!